이게 발로란트야.
감시포탑 설치.
아니 레이나님, 씨발 스팅어로 잡으면 되잖아요. 왜 굳이 클래식 갖다가 잡으려고 그러는데.
니가 들고 일 킬 했으면 됐잖아. 아미 뒤지냐나. 병신같이 일 킬도 못하고 뭐하는 거야.
나 잡았는데?
어, 일 대일 할래?
나 레이나 잡았는데?
병신년아. 일 대일 할래?
넌 이길 듯.
일 대일 할래?
내가 넌 이길 듯.
아가리 존나 터네.
아니 내가 너 이길 것 같은데?
아, 하던가 병신년아. 씨발.
해!
존나 못하게 생겨가지고. 애미 뒤지는 게 말이.
저걸 왜 말해? 아,
알아서 뭐하기. 마이크 좀 켜봐. 오면 니는 육 킬 십이 대 받고 뭐하는지 모르겠는데 약간.
너 레이나 들고 십 킬 십 대 사는데 뭐 하는 거 뭐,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?
육 킬 십이 대시 약간 이상한 거 같지 않아?
엔트리가 십 킬 십 대 사는 거 이상한 거 같지 않아?
게임 사 등이 아가리 쳐 타는 게 약간 이상한데.
범위술탄 전개.
딱 봐도 열두 살 각 나오는데 뭐 하는 거야? 또 퍼블 따이네 병신 새끼.
범위술탄 전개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니, 오면 마이크 좀 해봐. 채팅으로 계속 쳐- 찐따 새끼. 찐따야 역시.
어, 나, 제가, 제가, 그, 제트가 그거 안 들어가가지고.
아가리 좀 털어서. 아, 시끄럽다.
제트가 팀 안 들어가가지고 채트로 얘기하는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왜 니 백이야? 병신같이.
나 솔큐인데.
뭐 어쩌라는 거야?
나 친구 없어서 솔큐인데.
제트를 왜 불러?
아니, 갑자기 제트가 물어보길래 대답해주는 것 뿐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레이나 차이! 나랑 킬대 똑같아요! 레이나 차이!
존나 시끄러. 어, 애들 너무 귀엽다.
공격팀 승리.
네.
병신 새끼.
레이나 형, 좀만 더 연습하.
초대.
<laughs> 우리 팀 레이나 너무 귀엽다 진짜.